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진해성, 2025년 한일가왕전을 향한 피와 땀의 도전. 하루 10시간 연습으로 6kg 감량한 숨겨진 이야기. 가수 진해성이 새로운 목표를 향해 거대한 도전을 시작했다. 2025년 한일가왕전을 준비하며 하루 10시간 이상의 강도 높은 훈련을 이어가고 있는 그가 무려 6kg 감량이라는 놀라운 변화를 이루어낸 것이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다는 사실은 알려지지 않았다. 그의 땀과 눈물이 담긴 이야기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보자. 무대 위에서 빛나는 순간을 위해 진해성, 혹독한 자기 단련의 길로 들어서다. 진해성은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로 자리 잡아왔다. 하지만 그는 현재의 위치에 안주하지 않았다. 그가 선택한 길은 더 높은 곳을 향한 도전이었다. 2025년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다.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최정상 가수들이 맞붙는 꿈의 무대. 이곳에서 우승을 차지한다는 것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 한 나라의 음악을 대표하는 상징이 된다는 뜻이었다. 이 거대한 무대를 목표로 삼은 진해성은 그 어떤 것보다 혹독한 자기 단련을 시작했다. 그의 훈련 과정은 상상을 초월했다. 하루 10시간 이상 노래 연습과 퍼포먼스 트레이닝을 병행하며 철저한 자기 관리에 돌입했다. 그의 스케줄을 들여다보면 한숨이 절로 나올 정도였다. 별 진해성의 하루 루틴. 아침 6시 공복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 조깅, 복싱, 스트레칭, 오전 8시 물결표 오후 12시 발성 연습 및 호흡 조절 훈련, 오후 12시 물결표 오후 1시 가벼운 식사 후 휴식, 오후 1시 물결표 오후 6시 무대 퍼포먼스 연습, 댄스, 감정 연기 포함, 오후 6시 물결표 오후 9시 개인 트레이닝, 근력 운동 및 추가 연습, 오후 9시 이후 하루 복귀 및 마인드 컨트롤. 이러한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하면서도 그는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다. 목표가 확실했기 때문이다. 6kg 감량의 비밀, 그의 몸과 정신이 만들어낸 기적. 하루 10시간씩 연습을 소화하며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이 이루어졌지만 이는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었다. 그의 몸과 정신이 하나 되어 만들어낸 기적 같은 변화였다. 진해성은 단순히 살을 빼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나 자신을 변화시키고 있다 고 말했다. 노래 실력만큼이나 강한 체력과 퍼포먼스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그는 스스로를 극한까지 밀어붙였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유혹과 어려움이 있었다. 좋아하는 음식도 절제해야 했고 연습이 끝난 후에도 남들보다 더 많은 자기 관리를 해야 했다. 하지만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무대를 위한 삶을 선택했다. 내가 감량한 6kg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내 열정의 증거이며 무대를 향한 나의 헌신이다. 그의 변화는 외적인 것만이 아니었다. 무대에 대한 태도와 음악을 대하는 자세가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졌다. 이 모든 것이 그의 가창력과 퍼포먼스에도 고스란히 묻어났다. 진해성이 보여줄 한일가왕전 이 무대 기대되는 이유는? 많은 팬들은 벌써부터 2025년 한일가왕전에서 진해성이 보여줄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이유는 명확하다. 진한 체크 표시 완벽한 실력. 기본적으로 그는 이미 검증된 실력을 가진 가수이다. 감미로운 음색과 탄탄한 발성이 뒷받침하는 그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 진한 체크 표시 강인한 정신력. 누구보다 노력하고 누구보다 절실한 마음으로 무대를 준비하는 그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된다. 진한 체크 표시 업그레이드된 무대 장악력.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퍼포먼스까지 완벽히 소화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 한층 더 강렬해진 카리스마를 기대해도 좋다. 전문가 분석. 진해성, 한일가왕전의 다크호스가 될 것인가? 음악 전문가들은 진해성의 도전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한 관계자는 별표 별표, 그의 성장 속도와 현재 준비 과정을 보면 충분히 우승을 노릴 만하다. 별표 별표 고 평가했다. 또한 한 일본 음악평론가는 별표 별표, 일본에서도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팬층이 많다. 이번 무대를 통해 더 많은 일본 팬들에게 인지도를 쌓을 기회가 될 것. 별표 별표이라고 분석했다. 말풍선 음악평론가 A씨. 그의 장점은 감성을 담아 노래를 부르는 능력이다. 한일가왕전에서 단순히 실력이 뛰어난 가수보다도 감동을 주는 가수가 우승할 가능성이 높다. 진해성은 그 부분에서 강점을 가진 인물이다. 말풍선 공연 기획자 B씨. 6kg 감량과 하루 10시간 연습? 이것은 단순한 노력이 아니다. 철저한 자기관리와 정신력이 없이는 절대 해낼 수 없는 일이다. 그의 무대가 기대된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진해성의 마지막 각오. 진해성은 이번 무대를 별표 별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도전, 별표 별표이라고 말했다. 지금까지도 그는 수많은 무대에 섰지만 이번에는 다르다. 한국을 대표한다는 무게감을 짊어지고 나아가고 있다. 나는 무대 위에서 살아간다. 이번 도전이 얼마나 힘든지는 중요하지 않다. 나는 끝까지 해낼 것이다. 이제 그의 도전은 결실을 맺을 시간이다. 2025년 한일가왕전, 진해성이 만들어낼 감동적인 순간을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마이크 불, 말풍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노력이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 진해성의 한일가왕전 무대가 기대된다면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눈웃음 얼굴 음표. 진해성의 도전, 그 끝은 어디일까? 한일가왕전에서 그는 진정한 가왕이 될 수 있을까? 진해성이 2025년 한일가왕전을 목표로 혹독한 훈련을 이어가고 있다. 하루 10시간씩 연습하고 6kg을 감량하며 무대 위 최고의 순간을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있는 모습은 감탄을 자아낸다.
하지만 과연 이 정도의 노력이면 충분할까? 그가 진정으로 한일가왕전에서 최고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까? 진해성의 강점은 단연 탄탄한 가창력과 감성 전달 능력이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깊이 있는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그러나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가창력 대결이 아니다. 퍼포먼스, 무대 매너, 현장 분위기를 장악하는 힘까지 모두 갖춰야 하는 무대다. 현재의 연습량이 충분할까? 혹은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그의 도전에 장애물이 될 가능성은 없을까? 또한 6kg 감량이라는 부분도 흥미로운 요소다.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체력을 기르고 무대에서 더욱 자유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한 선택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너무 급격한 체중 감량은 오히려 체력 저하를 불러올 수도 있다. 그는 이를 어떻게 조절하고 있을까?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다. 국가 간의 자존심이 걸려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도 치열한 경쟁 구도가 형성된다. 일본에서도 강력한 실력자들이 출전할 텐데 그들과의 대결에서 그는 어떤 차별점을 보여줄 수 있을까? 마이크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기대. 작은 파란색 마름모, 진해성, 진짜 대단하다. 하루 10시간 연습이라니 정말 프로 중의 프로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6kg 감량하면서도 노래 연습이라니 몸이 감당할 수 있을까? 건강도 챙겼으면 좋겠어요. 작은 파란색 마름모, 한일가왕전 무대에서 진해성이 한국 대표로 서는 모습 꼭 보고 싶어요. 가왕이 될 수 있을까? 작은 파란색 마름모, 이 정도 노력이라면 분명 큰 성과를 낼 거라고 믿어요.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아질 듯. 작은 파란색 마름모, 기대된다. 한국 대표로 나서는 만큼 멋진 무대 보여주길. 팬들의 반응을 보면 진해성의 노력과 헌신에 감탄하는 분위기다. 하지만 동시에 건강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 과연 혹독한 훈련이 그에게 최상의 결과를 가져올까? 아니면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 어려움을 겪게 될까? 높은 음짜리표 음악 전문가들의 분석. 스튜디오 마이크 음악 평론가 A씨. 진해성의 보컬은 이미 완성형에 가깝다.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도 중요한 요소다. 그가 얼마나 무대 위에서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스튜디오 마이크 공연 기획자 BC. 체중 감량과 강도 높은 연습은 분명 무대 퍼포먼스에 도움이 될 것이다. 하지만 너무 무리하면 오히려 컨디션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다. 장기적인 플랜이 필요하다. 스튜디오 마이크 일본 음악 전문가 CC. 일본에서도 트로트 스타일의 음악을 좋아하는 팬층이 있다. 진해성이 감성을 잘 전달한다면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얻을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경쟁자들의 실력도 만만치 않다. 스튜디오 마이크 보컬 트레이너 DC.
하루 10시간 연습은 분명 놀라운 일이지만 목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 무리한 연습이 오히려 성대에 부담을 줄 수도 있다. 적절한 휴식과 조절이 필요하다. 말풍선 결론. 한일가왕전 진해성은 왕좌에 오를 수 있을까? 진해성의 도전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노력은 분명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너무 강도 높은 연습이 오히려 체력과 컨디션을 해칠 위험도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다. 결국 그가 어떻게 자신의 몸과 목을 조절하면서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것인지가 관건이다. 이제 남은 것은 그의 무대에서 모든 것이 증명될 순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진해성이 한일가왕전에서 가왕이 될 수 있을까? 말풍선 불 마이크. 진해성이 이 모든 부담을 이겨내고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의 여정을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과연 그는 한일가왕전 위 왕좌에 오를 수 있을까? 생각하는 얼굴 불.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